할렐루야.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 땅을 만드시고 인간과 가장 먼저 한 약속이 무엇, 어떤 약속일까요? 선악과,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약속이었습니다. 근데 그 약속이 깨졌죠. 언약이 깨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약속을 하세요. 그 약속은 다시는 물로 심판을 하지 않겠다 하면서 보여준 언약이 뭐였죠? 어, 무지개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시키시고 그들을 시내산으로 인도하시고 나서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율법을 주세요. 그 율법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죠? 십계명이라고 불러요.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율계명, 율, 율법을 허락하시는 장면이에요. 자, 일 계명 제발 제발. 자, 여러분, 어, 당황하지 말고 자신감 있게 딱 말하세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게 맞아. 그러니까 자신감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일 계명, 이 계명, 누구를 위한 우상? 너를 위한 우상. 삼 계명? 야, <laughs> 큰일 났네. <laughs> 망령 때 일컫지 말라. 사 계명? 아, 사 계명. 그래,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오 계명? 부모를 공경하라. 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칠 계명? 어, 뭐야? 간음 도둑 뭐예요? 간음. 그리고 팔 계명? 구 계명? 어, <laughs> 거짓 증거하지 말아라. 십 계명? 탐내지 말라. 그래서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요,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계명이고요. 오 계명부터 다음 주에 다시 물어볼 거예요. <laughs> 십 계명까지는 사람의 법에 관한 계명입니다. 특히 하나님께서는 이 계명들을 주실 때 철저히 어떠한 것을 중점으로 주셨냐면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철저히 금하셨어요. 자, 우리는 흔히 우상숭배라고 하면 옛날에는 우상숭배에 대한 개념이요, 명확했어요. 어떠한 특정한 사물이나 혹은 물건 혹은 하늘에 있는 것들에게 절을 하거나 그것에 대해서 기도하는 것을 우상숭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우상에는 뭐가 있죠? 뭐 불상도 있을 거고요. 또 뭐가 있죠? 여러분, 구렁이도 신으로 섬기는 말이 있는 거 아십니까? 그래서 뱀을요, 특히 구렁이를요, 함부로 죽이지 않아요. 우리나라는 옛날에는. 그리고 뭐 저기 뭐야, 천하대장군, 지하 여장군 그런 거 있죠. 그리고 혹시 시골 마을에 큰 나무 보면 그 천 달려 있는 거 보신 분 계세요? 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 마을을 지켜달라고 사람들이요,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특히 바다 쪽으로 가면요, 신들이 정말 많아요. 왜냐하면 그 신들이 노여워하면, 화를 내면 바다에 풍랑이 일어나서 생계가 무너지기 때문에 바다 사람들은요, 지금 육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신에 민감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에 또 고유적인 어떤 우상 숭배가 있죠. 명절 때마다 하는 거. 그렇죠. 조상 숭배, 제사라고 이야기를 해요. 혹시 제사 드려보신 분? 어, 차례상, 그럼 차례상을 보, 보신 분? 제가 유치부 아이들에게 그 차례상 사진을 보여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애들아, 애들이, 애들한테 애들아 혹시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라고 물어봤더니 아이들이 본 적이 있대. 근데 내가 알기로는 얘네들 다 모태신앙이거든요. 그럼 본 적이 있대. 그래서 너희들 어디서 봤어? 이랬더니 유치원에서 생일상이요 이러더라고요. 아, 나 그때 진짜 심장 주저앉을 뻔했어요. 그 <laughs> 제사상이 한순간 생일상이 되긴 했는데, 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조상 숭배를 하는 게, 제사를 차리는 게 그 선조들이, 죽은 선조들이 우리 후손들을 잘 봐달라는 의미가 되게 커요. 효의 개념도 크지만 조상들의 그런 복을 기원하는 의미도 큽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구분 지어졌어요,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우상숭배라고 하면 그런 것들보다 더 많아졌어요. 많아졌어요. 왜 우리는 이렇게 우상숭배에 대해서 연약한 모습을 보일까? 우상숭배에 대해서. 우리가 우상숭배를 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어떠한 불안감으로 인한 우상숭배를 하게 됩니다. 자, 어, 천주교 다니는 친구 집을 놀러 가보신 분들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천주교를 다니시는 분들은 집안에 꼭 뭐가 하나씩 있냐면 마리아상이 하나씩 꼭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요 되게 귀하게 여겨요. 그리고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뭐가 있어요? <laughs> 십자가가 있어요. 그리고 이 십자가를 또 어떻게 만들어요? 목걸이로 만들어서 그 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 중에도 있지만 그걸 목걸이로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그, 음, 예전 우리 교회 구성전 있을 때 혹시 본당에 강대상에 십자가가 있었나요? 그렇죠, 있었죠. 그러면 새 성전으로 들어가면 십자가가 있을까 없을까? 아니요, 이제는 없어요. 이제 강대상에 십자가를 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뭐가 됐냐면 우상이 돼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이 십자가 목걸이의 의미도 그 십자가가, 이 그 십자가 쪼가리 하나가 나를 지켜줄 것처럼 생각을 해서 우, 그 우상이 돼버렸어요. 무슨 말이냐면 사람은요 누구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어떠한 일을 함에 있어서 그 미래가 확실치 않으면 더 큰 불안감을 가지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뭐 점집을 찾아가고 아니면 다른 뭐 네이버나 이런 점을 본다든지 아니면 어떠한 물건을 통해서 이것을 꼭 가지고 있어야 내 마음의 안정감을 얻는다든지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불안하다 보니까 그 물건에 더욱더 집착하게 되고 그것이 곧 뭐가 되는 거예요? 우상이 되는 거예요. 특히 이런 게 그 운동선수들한테는 징크스라고 그래요. 자, 혹시 우리 청년들 중에 중요한 날에 빨간 팬티를 입어야 되시는 분, 혹은 검은 팬티, 혹은 뭐 양말, 뭐 이런 징크스를 가지신 분들이 있을까요? 운동선수 중에는요 생각보다 많습니다. 많아요. 어떠한 특정한 행동을 반드시 해야 그게 잘 풀리시는 분들, 그게 잘 풀린, 그 경기가 잘 풀린다거나 아니면 속옷을 내가 애착하는 속옷을 입어야 그날 경기를 승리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되게 막연해져요. 왜 그런 것들이 생겨요? 불안하기 때문에. 불안하기 때문에. 저도 지금 왼손에 반지를 끼고 있는데 내가 이 반지를 끼고 나서 습관이 생긴 게 뭐냐면 어, 좀 불편하신 분이랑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 돌려, 계속 돌려. 내가 언제 가장 많이 돌릴까? 담임 목사님하고 만날 때 <laughs> 책상 밑에 손을 넣어가지고 나도 모르게 계속 돌리더라고. 어, 진짜 분리장애 있는 것처럼. 그래서 아, 네 목사님, 네, 네 이러면서 계속 돌려. 그래서 내가 이걸 빼봤어요. 그리고 담임 목사님을 만났더니 다리를 계속 떨어. <laughs> 막 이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반지가 없는데도 여기를요, 반지 있는 자리를요 계속 돌리더라고.
이게 이게 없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 순간 나한테 뭐가 되는 거예요? 우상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듯 사람들은요, 어떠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우상을 만들고 그것을 지정해서 나를 지켜줄 것 같은 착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내가 너무 소중해서 나를 지켜줄 것 같은 어떠한 물건이나 어떠한 행위나 이런 행동들이 있다면요, 그게 바로 우상숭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사람들은 왜 우상숭배를 하게 되면서 되고 우리는 우상숭배에 대해서 막연함을 느낄까? 그건 바로 하나님을 사랑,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너무나도 많아졌기 때문에 그래요. 자, 제가 중등부 아이들한테 물어봤어요. 너희들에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 것 같은 것이 무엇이 있느냐? 라고 물어봤을 때 아이들이 하나같이 바로 대답이 튀어나오는 게 뭐였냐면 핸드폰이었어요. 핸드폰. 여러분들 오늘 열두 시 전에 주무신 분, 열두 시 전에, 와, 두 명? 세 명? 그러면 한 시 전에, 그렇게, 그러면 세 시 뭐 하셨어요? 요한 청년? 요한 형제? 어? 넷플릭스 봤어? 뭐로 봤어요? 뭐로 봤어? 핸드폰으로. <laughs> 자, 세, 그럼 네 시, 다섯 시, 안 자고 오신 분, 안 자고 오신, 여섯 시. 여러분들, 그 긴 시간 동안 안 자면 난 공부했어요. 공부했어요. 자, 그러면 난 핸드폰 했어요. 아, 안 드신 분들은 뭐예요? 열두 시 이전에도 안 주무셨고 뭘 하셨을까? <laughs> 자, 이 핸드폰이요, 어느 순간 예배를 가장 크게 방해하는 요소가 됐어요. 요소가. 지금은 여러분들이 그 제가 지금 여기에 서 있으면 여러분들이 뭘 하는지 다 보여요. 그래서 잘 하지 못하는데 여러분들 예배 시간에 언제 가장 핸드폰을 많이 합니까? 어떤 예배 때? 아, 애들하고 연락하려고, 애들하고 연락하려고, 유치부 애들이랑. <laughs> 여러분들 어른 예배 참여했을 때 핸드폰 안 하세요?
할걸? 많이 할걸? 왜? 왜? 지루하니까. 그걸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아, 망나니. 그 어떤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쓰레기 때문에 예배 방해를 받는 모든 행위를 하는 학생들은, 사람들은 쓰레기다. 강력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요, 수련회 장소에 와가지고 모든 학생들한테 다 선포하고 가셨어요. 너희들은 다 쓰레기다. <laughs> 자, 핸드폰이요, 어느 순간 내 삶의 우선순위가 됐어요. 우선순위가. 여러분들 핸드폰 놓고 바깥으로 나갈 수 있어요, 없어요? 왜 없어요? 왜 없어? 뭘 해야 돼? 뭘 해야 돼? 뭘 해야 돼? 자, 누군가가 나에게 연락이 오는, 올까봐도 두렵지만 내가 그것이 없으면요, 아무것도 못해, 못하는 상황이요, 생겨버렸어요. 나 같아도요, 핸드폰에 버스키, 아, 버스키란다. 버스카드 다 되지, 돈 인출할 수 있지, 결제할 수 있지, 이러니까 핸드폰이 없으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연락은 생각보다 많이 오지 않아. 와, 나 핸드폰 놓고 갔는데 연락, 중요한 연락 오면 어떡하지? 하고 막상 핸드폰을 딱 봤어. 그럼 전화 한 통화도 안 와. 여러분들은 생각보다 중요한 사람이 아닐 수도. <laughs> 자, 이렇게 핸드폰이 어느 순간 내 마음에 일 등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일찍 자서 예배를 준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꾸 핸드폰을 해. 핸드폰을. 그 핸드폰을요, 좀 이렇게 하다 보면요, 시간이 어때요? 진짜 금방 가. 마법 같은 일이 벌어져요. 마법 같은 일이. 내가 지금 제일 속상한 게 뭐냐면, 내가 전임 사역을 하고 새벽 예배를 나가는 순간부터 내 삶의 낙 중에 하나인 자기 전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핸드폰 할 수 있는 시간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침대에 누우면 자야 돼. 다음날 새벽에 네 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핸드폰을 하고 막 있다 보면 새벽 예배 갈 시간이 다가와. 그러면 그날은, 그 다음날은 완전 일정이, 모든 스케줄이요, 다 내 몸이 힘들어. 버, 버거워. 늙어가지고. 어, 자야 돼. 그래서 핸드폰을 못해요. 응, 못해. 그게 너무 속상한 거예요. 나한테도 어느 순간 이 핸드폰이요, 첫 번째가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그 물건이 핸드폰이라면 핸드폰이 여러분들에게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로 자, 강아지 때문에 예배 방해받은 적 있으세요? 와, 밥을 빨리 줘야 되는데 얘가 똥을 아무데나 막 싸질르면 어떡하지? 이러고 막 예배 시간에 막 가슴이 콩당콩당 거린다든지 막 그러신가요? 아, 그 걱정이지. 그건 걱정이지. 그건 걱정이지. 그건 걱정이. 그건 어쩔 수 없지. 가족인데. 우리 나도 아빠가 수술하면 예배 시간에 아, 아버지가 수술 잘하셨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데. 친구일 수도 있어요. 뭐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예배를 빠진다던가, 약속을, 약속 때문에 예배 시간을 내 늦는다던가, 친구와 놀러 가기 때문에 예배에 늦는다던가. 그래서 친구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사랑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하민 형제. 아니야, 아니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그건 내가, 나도 힘들 것 같아. 어. 자, 이건 나중에 하, 한번 사용하자고요. 자, 그리고 또 뭐가 될 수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이요, 하나님보다 사랑하면요, 다 우상이 되는 거예요. 우상이. 여러분들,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같이 시간을 보내는 시간 어떠세요? 즐겁고 재밌죠? 어, 제가 중등부 수련회를 저번 주에 갔다 왔는데 버스를 빌려서 갔어요. 근데 중등부 여자애들이요, 버스를 타기 전부터 시끄럽더니 버스를 탄 순간은 더 시끄러운 거야. 그래서 내가 조용히 가고 싶어서 그 이어폰을 끼고 노이즈 cancelling을 끼고 키고 음향을 최대로 올렸어. 근데 난 내 핸드폰 이어폰이요, 망가진 줄 알았어. 애들 떠드는 소리가요, 노이즈 cancelling을 뚫어. 그러면서 나한테 그대로 전달이 되는 거예요. 왜 애들이 그렇게 떠들 수 있을까? 친구들이 같이 있으니까, 신나니까, 행복하니까. 근데 그런 친구가 어느 순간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우상의 개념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것들을 다 우리는 우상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남자친구, 남편, 가족, 부모님, 하다못해 키우는 반려동물까지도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에 마음이 뺏겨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뒷전으로 돌리는 순간 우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상 숭배를 하는 자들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질투하신다고 이야기를 해요. 질투하신다. 질투한다. 자, 안 되겠다. 나와야 되겠어요. 숙달된 조교. 자, 하민이가 이렇게 있어요. 내가 하민이한테 이렇게 붙어서, 아, 오빠 사랑해 하면서 이렇게 막 앵겼어. 어, 근데 자, 여기에서 우리의 모습을 보고 질투할 사람 있어요? 아, 오빠 사랑해, 나와 함께 해줘. 이 모습을 보고 질투할 사람이 있어요? 아무도 없을걸? 왜? 나 사랑하는 사람? 하민이를 사랑하는 사람? 어?
내가 있잖아. 아무도 없으니까 질투가 안 나는 거야. 근데 만약 누군가가 여기서 하민이를 사랑하고 있어. 근데 내가 막 이래. 그러면 어떤 마음이 생겨요? 질투하는 마음이 생겨요. 내가 막 하민이가 아 오빠 막 이러면 와, 조태멘 목사 부셔버릴 거야 막 이런 마음을, 고마워요, 생긴단 말이야. 생긴단 말이야. 이게 질투예요. 근데 인간의 질투는요, 추악하고 지저분해요. 너무나도 너무나도 추악해. 근데 하나님의 질투는요, 인간의 질투와 다릅니다. 하나님의 질투는요, 추악한 질투가 아니라 그 사랑 본연의 질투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질투하심으로 우상숭배하는 자들에게 어떠한 벌을 내린다고 이야기를 해요? 삼, 사 대까지 이르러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죄를 갚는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말하는 삼, 사 대란 어, 할아버지, 아버지, 나를 삼 대죠. 그리고 나의 자녀가 생기면 사 대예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세대를 거쳐서 계속 하나님께서 벌 주시겠다라는 말이 아니라 이때 당시에는 족장사회였고 수명이 생각보다 길었어요. 그래서 삼 대가 모여 사는 건 흔했고 사 대가 함께 모여 사는 건 흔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 족장사회의 최고 우두머리는 결국 누구예요? 족장 한 명인 거예요. 그 족장을 치심으로 인해서 그 마을의 그 족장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인원들이 힘들어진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삼, 사 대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벌 주신다라는 게 아니라 그 삶을 사고 있는 동안 우상숭배를 계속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질투하시고 벌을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 세대를 거쳐서 계속 저주하고 벌 주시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근데 하나님의 축복은 어때요? 천대까지 이르러 축복을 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복과 아니 아니 죄, 벌과 죄의 밸런스가 어때요? 맞지 않아요. 왜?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찢어집니다. 근데 이 북이스라엘은요, 왕이요 자꾸 바뀌어. 정권이 바뀐단 말이야. 근데 남유다는 어때요? 끝까지 다윗의 후손을 세우세요. 왜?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 복을요 계속 계속 유지할 수 있게끔 하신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우리에게 어, 율법을 주셔서 억압하고 힘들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편하고 쉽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막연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 나 사랑해 라고 말한 것이 아니에요. 자, 남자 형제들 중에 연애하시는 분들, 여자친구가 가장 힘들 때가 언제입니까? 힘들게 할 때? 자, 백, 내, 내게 번뇌를 허락하시, 허락할 때. 자, 상황을 이야기할게요. 오늘 점심 뭐 먹을까? 아무거나. 이러면 어때요? 와, 아찔해. 뭘 먹어야 되지? 우리 짜장면 먹을까? 아, 느끼해. 돈가스 먹을까? 아, 그건 너무 튀김이라 살찐단 말이야. 그러면 뭐 먹지? 그럼 오래간만에 우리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 가서 스파게티 먹을까? 아, 양식이잖아. 그러면 우리 백반 먹을까? 지금 나랑 데이트하는데 백반을 먹겠다는 거야? 뭘 먹어야 될까요? 뭘 먹어야 될까? 뭘 먹어야 될까? 그래, 그러면 네가 먹고 싶은 거 먹자. 어, 네가 먹고 싶은 거 먹자. 오빠는 날 만나면서 지금 먹, 뭘 먹을지 생각도 안 하고 온 거야? 아, 지금 순간 말하면서 혈압 올라갈 뻔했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십계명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라고 매뉴얼을 주셨어요. 우리가 어떻게 쉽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끔 알려주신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씨엘씨 공동체 <laughs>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마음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다면 그것을 당장 내려놓고 여러분들 마음에 하나님을 채우고 그것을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그것을 사랑하는 마음이 남는 마, 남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이만큼 많이 사랑하고 그 남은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주셨어요. 그러면 우리 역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기도해야 하고 말씀을 읽어야 하고 하나님을 생각해야 하는 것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씨엘씨 공동체 여러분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씨엘씨 공동체가 되길 소원합니다.